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시법령 제삼십일 강의 시간으로서 자, 등기 신청에 대한 등기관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관의 처리 절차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먼저 등기 신청인이 등기 신청서를 접수합니다. 등기 신청서를 제출을 하면 물론 전자 신청을 할 수도 있고 방문 신청을 할 수도 있는데, 먼저 등기 신청서가 접수가 됩니다. 접수. 자, 이렇게 등기 신청서를 접수를 하면 그 다음 단계로 등기관이 접수한 등기 신청 첨부 정보, 신청 정보를 보고 심사를 합니다. 심사. 자, 제대로 됐나 안 됐나 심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심사를 한 후에 이게 제대로 됐으면 뭘 한다? 등기를 합니다. 등기를 실행한다고 합니다. 등기를 하는 겁니다. 등기 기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리고 등기가 완전히 완료가 되면 그 등기관이 등기 기록을 완료한 후에는 누가 등기를 했는지 표시를 하고, 어, 등기부 부본 자료도, 어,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나서 등기가 완료가 되면 등기 완료 후에 절차가 있습니다. 등기 완료 후에 절차. 요것이 등기의 전반적인 사항입니다. 자, 그런데 등기를 심사, 심사를 했는데 등기를 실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형식적인 하자나 서류가 미비한다든가. 자, 그러면 등기관은 뭘 해야 되냐? 등기를 실행하면 안 되고 그때는 등기를 각하합니다. 등기 신청에 각하. 등기 신청한 거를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 그걸 각하라고 합니다. 각하. 자, 근데 만약에 심사를 하는 도중인데 등기 신청인이 자기가 첨부 정보 하나를 안 낸 걸 깨달은 거예요. 생각을 했어. 그래서 등기관이 각하하기 전에, 등기 실행하기 전에 내 등기 신청한 거를 무효로 취소를 하겠습니다. 이걸 취하라 그럽니다. 자, 그런 거는 바로 뭐라고 그런다? 등기 신청에 취하라 그럽니다. 취하. 그러면 등기 신청 각하나 취하 이후에는 등기는 실행이 안 되죠. 취하인 경우에는 본인이 취하를 했으니까 다시 재신청을 하든가 재접수를 하든가 하면 되는 것이고, 등기 신청 각하한 경우에는 흠결을 보정하거나 좀 부족한 부분을 보정하라고 등기관이 얘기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할 수도 있습니다. 각하한 거에 대해서. 아니면 등기 신청 각하한 거에 대해서 자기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등기관의 처분에 이의가 있다 그러면 이의 신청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구체적으로 보면 등기 신청 접수에서 여러분들 꼭 반드시 알아야 될 거는 등기 신청 접수가 언제냐, 언제, 언제 등기 신청 접수한 때로 볼 것이냐. 그리고 등기 신청은 이제 등기 신청 정보가, 자, 이 신청한 정보가 전산 정보 처리 조직. 자, 전산 정보 처리 조직. 요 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 요때, 요 저장된 때가 바로 접수된 겁니다. 등기가 신청이 접수된 겁니다. 요 저장된 때가. 그러니까 직접 방문해서 신청한 경우에는 등기관이 여기다 저장을 해줘야 접수된 것이고, 그게 아니라 전자 신청했을 때는 전자적으로 접수, 저장이 됐을 때 그때 접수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등기는 언제 효력을 발생하냐? 등기가 실행이 돼서 등기가 완료가 되면 그때 등기가 효력을 발생합니다. 요때 효력을 발생하는데, 이 효력이 요때부터 발생하지만 발생 시점을 언제로 환원한다? 바로 이 접수한 때로 요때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걸로 규정이 됩니다. 예전에는 등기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전면 개정되기 전에는 등기 실행한 이후에 효력이 발생을 했는데, 등기가 실행이 되, 완료가 되면 언제부터 효력이 발생하냐? 등기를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접수한 때는, 그래서 접수한 때, 즉 신청정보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라고 딱 규정을 내려준 겁니다. 자, 요것이 기본적으로 과정이고, 그러면 등기는 심사는 어떻게 하냐? 등기에 대한 심사는 기본적으로 등기에 대한 심사는 등기관이 직접 가서 이 서류가 맞나 현장하고 확인 안 합니다. 그냥 형식적인 심사만 합니다. 원칙적으로 형식적 심사주의예요. 형식적 심사. 즉 형식적 심사라는 건 뭐냐 하면, 요 심사가 서류에 하자가 있나 없나, 서류에 어떤 흠이 있나 없나, 그것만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청 서류만을 형식적으로 해서 심사를 해서 각하 사유가 없다면, 즉 서류가 완벽하다면 등기 신청은 수리가 돼서 등기를 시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떠한 각하 사유가 있을 때, 자, 등기를 신청을 했는데 각하 사유가 있는 겁니다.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각하 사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이 각하가 되는 원인, 사유라고 그러죠. 이유, 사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절대적인 게 있어요. 자, 절대적인 거. 절대적인 거는 무조건 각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등기해도 무효란 얘기고, 또 하나는 상대적인 게 있습니다. 상대적인 무효. 자, 상대 절대적인 각하 사유로서 절대적 무효, 절대 무효가 있고, 또 하나는 상대적인 무효가 있습니다. 이 절대적 무효라는 거는 등기를 해도 무효란 얘기니까 어떤 경우냐면 관할을 위반했을 경우, 그 등기소 관할이 아닌데 다른 등기소에 한 거예요. 관할을 위반했거나 아니면 사건이 등기할 게 아닌데 등기가 된 거예요. 유치권이나 점유권 같은 거는 등기할 수가 없는데 유치권이 등기가 돼 있어요. 그건 무효란 얘기입니다.
자, 상대적 무효는 요건 보정 가능한 거예요. 즉 수정만 하면 보정, 고쳐오면 다시 아, 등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이 상대적 무효는 그 신청안이 예를 들어서 등기관이 이 상대적 무효에 해당이 될 때, 아, 요거는 보정하셔야 등기가 됩니다 라고 보정을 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등기관이 보정을, 보정, 고치란 얘기죠. 보완해서 수정해라. 보정. 보정을 명령, 명하면 그 명한 날에 다음 날까지, 다음 날, 다음 날, 요 다음 날까지 그 잘못된 부분을 보정해 오면 등기 신청을 각하할 수는 없습니다. 그 잘못된 거 수리 고쳐왔으니까 등기를 실행해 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 날까지 규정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만 등기관은 그 각하 사유에 해당되는 것에 대해서 흠정을 보, 흠결, 그 잘못을 보정하라고 권고할 수 있습니다. 권고를 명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보정을 명해야 된다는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무는 아니라는 거. 어, 보정을 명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해야 한다, 그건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어떤 각하 사유가 돼서 각하 사유가 돼서 등기관이 각하를 하는 경우 반려한다는 얘기죠. 이거 등기할 수 없습니다라고 돌려줄 때, 이 각하하는 경우에는 그냥 이 말로 각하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문서로 서류로 남겨야 되는데, 이 각하 방법은 어떠한 이 각, 이 각하합니다. 각하는 결정으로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결정을 하고 결정에 의한 형식으로서 어, 이유를 적어줘야 돼. 왜 그걸 각하했는지. 그러니까 결정의 형식으로서 하고 등기를 각하합니다. 각하 결정, 이렇게 서류를 쓰고 그 이유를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각하를 하는 겁니다. 전자적으로 어, 신청했을 때는 전자적으로 각하하면 되는 거고, 방문 신청했을 때는 그 등기관이 결정문의 형태로, 결정의 형태로 이유를 적어서 서면으로 각하를 해주면 됩니다. 그 각하 사유인데도 만약에 상대적 무효에서 각하 사유, 절대 무효는 등기해도, 등기해도 무효예요, 이거는. 근데 상대적 무효인데 등기를 했어. 이거는 유효입니다. 아, 상대적. 이런 경우에는 이의 신청도 못해. 어, 상대적 무효인 경우에는. 자, 이의 신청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직권말소도 못합니다. 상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등기부하고 실체관계 일치는 해. 약간 이거 서류 신청할 때 하자만 있던 뿐이지 등기 내용하고 다 맞아 떨어지면 유효한 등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건 각하고, 이와 반대로 등기관이 등기를 다 해서 도장 찍기 직전인데 딱 찍으려고 그러는데 취하합니다 라고 서류를 제출하는 거야. 등기 신청이. 나 등기 안 하겠다고. 즉 각하는 등기관이 못 하겠다고 한 거고 신청인이 등기 안 하겠습니다 하는 거. 그걸 뭐라고 그런다? 그걸 취하라고 그래. 취하. 고소 취하를 생각하면 돼. 취하는 고소한 사람이 고소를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똑같아. 등기 신청한 사람이 등기를 취하한다는 얘기는 나 등기 신청 안 할래요. 이 얘기를 한 겁니다. 말로 할까요? 서면으로 할까요? 등기는 서류로 남는 거라 다 기록을 남겨야 돼. 각하할 때도 아까 각하 결정하는 서면으로 하듯이 취하 역시 등기 신청 취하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취하 역시 똑같습니다. 취하서를 제출하고, 이거는 언제 취하서를, 취하서를 제출할 수 있냐면 등기관이 등기를 완료하기 직전이 되거나 각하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해야 되는 거야. 각하 결정 내렸는데 아, 나 취하할래. 이건 의미가 없어. 이미 각하가 된 거야. 그거는. 각하 결정 내리기 전 또는 등기관이 등기를 실행하기 전, 그때까지는 취하를 할 수 있어요. 자, 취하는 반드시 서면으로 해야 되고, 대리인이 취하를 하려면 그 수권을 받아야 돼요. 그 등기 취하에 대한 수권을 받아야 됩니다. 공동으로 신청한 등기는 반드시 공동으로 취해야 돼. 즉 등기 의무자 권리자가 공동으로 신청했어. 그러면 등기 권리자 의무자가 공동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등기 신청을 했어. 동, 동일한 대상물을 부동산을 향해서 공동저당의 경우에 그 중에 하나만, 아, 요건 공동저당에서 뺄래요. 그건 가능해. 하나만 빼는 거. 공동저당 같은 경우. 자, 그리고 취하를 한 경우에는, 취하를 한 경우는 본인이 서류를 안 하겠다고 한 거야. 안 하고 한, 한 게 때문에 등기 신청 애초에 안 한 거하고 똑같아요. 이 경우에는 모든 서류를, 서류 다 반환을 해야 돼. 서류를. 신청서를 포함해서 모든 서류를 다 반환을 해. 신청 안 받은 거 똑같은 거야. 이건 본인이 안 하겠다고 한 거니까. 그러나 각하 결정한 거는 신청한 기록이 남아있잖아. 각하 결정한 기록도 남아있어. 이때는 신청서는 반환을 안 해. 신청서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나머지 서류, 나머지 서류, 나머지 부속 서류 요건 다 반환을 합니다. 나머지 부속 서류. 신청서는 반환 안 한다. 이건 절대 반환 안 해요. 왜? 접수했죠? 심사했죠? 각하 결정을 했는데 뭘 각하했는지 근거가 있어야 될 거냐. 그 신청서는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나 취하했을 때는 아니 나 도로 다시 내겠다고 나중에. 지금은 등기 신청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한 거야 애초에. 그거로 넘어 취소한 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모든 서류를 다 반환을 해줍니다. 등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취하하고 각하를 받고 이제 서류에 하자가 없어. 하자가 없으면 등기를 하는 거예요. 보존 등기면 표제부 만들고 갑구 만들면 돼. 을구가 없죠 그때는. 표제부 갑구 만들면 되는 거고. 자, 일반 이전 등기 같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저당권 설정 등기면은 을구에다가 저당권 설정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 등기 내용에 맞게 갑부면 갑부, 표제부면 표제부, 을구면 을구에다가 등기관이 다 기록해주고 그러면 등기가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등기가 되면 등기 완료 후에 절차가 있겠죠. 등기관이 등기를 마치면 그 등기를 마친 걸 완료라고 그러는데, 등기 완료 후에 어떤 절차가 있느냐. 자, 등기 완료 후의 절차입니다. 등기 완료 후의 절차는 크게 다섯 가지 정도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자, 등기 완료 후의 절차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필 정보, 옛날엔 등기필증이라고 했습니다. 등기필 정보, 이 등기필증이라고도 하죠. 근데 지금은 등기필 정보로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권리에 대한 등기 권리자에게 그 새로운 등기 권리를 마쳤을 때 등기관이 등기필 정보를 작성하여 등기 권리자에게 통지하는 겁니다. 자, 이 등기필 정보는 두 가지 방법으로 통지가 가능한데, 첫째는 방문 신청했을 때, 자, 등기 신청인이 방문해서 신청했을 때는 요때는 등기필 정보 통지서, 문서입니다. 서류, 등기필증, 등기필 정보를 기록한 서면을 말하는데 그거를 교부합니다. 교부, 직접 준다는 얘기고, 방문했을 때는 전자신청을 한 경우에, 주로 이거는 이제 법무사들이 전자신청을 많이 하는데, 전자신청을 할 경우에는 등기필 정보를 전산정보 처리 조직을 이용해서 송부합니다. 이거는 전산을 이용해서, 전산정보 처리 조직을 이용해서 전, 전송을 해주죠. 예, 신청도 전자적으로 받았듯이 등기필 정보 역시 전자적으로 보내줍니다. 자, 등기필 정보였고, 두 번째는 등기 의무자에게 등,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필 정보를 주질 않고 등기 완료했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등기 완료를 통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알려주는 거, 통지. 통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등기필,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필 정보를, 원칙적으로는 등기필 정보를 줘야 되는데 등기필 정보를 교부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 다섯 가지 경우가 크게 대표적인데, 첫 번째는 재, 등기 의무자가 재판을 걸어서 승소한 거예요. 등기 권리자가 진 겁니다. 자, 등기 의무자가, 의무자가 승소했을 때, 자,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등기를 신청할 경우에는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가 됐다고 알려줄 뿐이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두 번째 경우는 이제 대위 채권자가, 채권자 대위권에 의해서 대위 채권자가 등기를 신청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자, 세 번째 경우는 이제 미등기. 자, 미등기 부동산. 미등기 부동산을 처분 제한 등기를 할 때, 자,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할 때 등기가 안 됐어요. 건물이 있는데 돈을 빌려 썼거나 아니면 뭐 세금을 안 냈거나 이렇게 압류 체납을 해야 되는데 건물이 소유권 등기 이전이 안, 소유권 보존 등기가 안 돼 있으니까 그 압류 체납이나 아니면은 그 다른 등기를 하기 전에, 처분 제한을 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미등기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 있을 때는 등기 권리자, 그 건물의 소유자에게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만 등기는 됐다고 알려는 줍니다. 자, 네 번째 경우는 등기 권리자가 등기필 정보, 이 등기필 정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지 않을 때, 이걸 원치 않아요. 원하지 않아. 그러면 줄 필요가 없죠. 원하지 않는데. 자, 다섯 번째 이제 관공서입니다. 관공서 같은 경우에는 관공서가 이제 촉탁하는 등기에서 이 관공서에게는 등기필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그냥 등기가 완료됐다고 알려줄 뿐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등기 완료 통지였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제 지적소관청의 소유 변경 사실을 통지해 줍니다. 지적소관청. 자, 지적소관청이니까 토지대장, 임야대장, 그 지적소관청을 말합니다. 그 지적소관청에 통지를 하는데 이 경우는 주로 어떤 경우냐면 소유권하고 관련될 때예요. 소유권. 주로 소유권이 보존되거나 소유권이 이전되거나 그리고 뭐 소유권 등기 명의인의 변경이나 경정, 변경 등기, 경정 등기가 있거나 소유권 변경 또는 경정 등기, 그리고 소유권이 말소, 말소 회복 등기 됐을 때 알려줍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이거 알려줘야 재산세 부과합니다. 이 시군구청에서. 그래서 지적소관청이 알려줍니다. 지적소관청이 바로 시군구청이 대표적이니까요. 네 번째는 이제 과세자료, 국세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과세자료를 보내줍니다. 송부라고 그래요. 과세자료 송부. 이거는 이제 등기관이 이제 소유권의 보존 이전 이런 등기했을 때, 자, 가등기도 포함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 사실을 부동산 소재지 관할세무서, 국세에 해당이 됩니다. 관할세무서장에게 송부해 줘야 됩니다. 소유권 이전이 됐다는 거를. 자, 다섯 번째는 어떤 착오, 착오, 뭐 번지수를 잘못 기재한다든가 그런 거고, 어떤 빠, 옛날엔 유루라고 그랬어요. 유루. 근데 지금은 빠진 부분이라고 쉽게 어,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착오가 있거나 빠진 부분이 있을 때, 등기관에 등기를 했는데 착오로 등기를 하거나 아니면 빠진 부분을 발견했을 때입니다. 이럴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등기 권리자하고 등기 의무자에게 통지해 줘야 됩니다. 사실을, 이 사실을 통지해 줘야 돼요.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 또는 등기 명의인이 각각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그 중에서 한 사람, 일 인에게만 통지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등기 완료 후의 절차를 다 알아봤고, 오늘은 부동산 공시법령 제삼십일 강 시간으로서 사. 등기 신청에 대한 등기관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